오늘은 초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같이 은혜를 받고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일생을 살다가 보면 많은 우리가 초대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많은 초대를, 접대를 이렇게 받았는데 그 중에 딱 두 가지가 이렇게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일생을 살아오면서 어떤 초대가 가장 기억나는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주일날 축도 처음으로 해봤고, 그 다음에 월요일날 다음날 그 어느 서울의 유명한 호텔에 이렇게 초대를 받았어요. 설교를 부탁한다고 그래서 갔는데 요새 얘기하는 금수저지요. 상류라고 하는 사람들, 교수, 박사, 뭐 장관, 뭐 숱한 한 삼백 명 정도가 큰 오래 그 회갑을 맞는 그 권사님하고 제가 이제 그 앞에 이렇게 앉았어요. 그래서 거기서 축도, 기도를 하고 축도를 했어요. 그런데 음식이 나오는데 제가 제일 오늘 이렇게 보니까 상자에 앉았더라고요. 그 음식을 들려고 하는데 눈물이 펑펑 쏟아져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생각나기를, 아니 내가 예수 안 믿고 목사 됐으면 저 인간들이 나를 여기다 앉혀놓고 이렇게 귀한 거 대접했겠나? 예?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인간들인데. 그래도 목사라고요. 가장 앞자리에서 음식도 제일 먼저, 그래서 먹지를 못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을 주책 없이 뻥뻥 흘렸던 때가 생각이 나요. 그 주님이 그렇게 높여준 걸 생각하니까, 아, 이건 주님이 세워준 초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두 번째는요, 제가 그 이제 두 번 만나서 결혼하기를 가시면 예하시고 그랬더니 예해서 결혼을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편지를 썼어요. 천안 어디 어디에서 만납시다. 그거 다섯 시간을 기다려도 안 와. 와, 참 화납디다. 그래서 그 동네 이름은 알거든요. 그, 그 동네를 찾아가서 샅샅이 지도도 뒤져도 군동네, 군동네라는 동네가 없어. 이름이 군동리요. 그랬더니 저쪽에 있대요. 그래서 거기를 또 찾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느 그 보니까 옛날 목지국의 수도요, 거기가.
그래서 지혜가 생각납니다. 보니까 교회가 큰 게 둘이 있어요. 감리교회하고 장로교회. 그래서 장로교회인이니까 장로교회를 딱 갔어요. 그랬더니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반겨줍니다. 실례지만 누구세요? 그래서 아, 나 저 시골에 아무아무 교회 차윤철 전도사입니다. 하여튼 들어오라고 그럽니다. 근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래서 여기 김옥남 선생 다니는 교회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대. 나 사실 장가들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고 여차여차해서 다섯 시간을 기다려도 안 나와서 내가 찾아왔습니다. 그 좀 안내 좀 해주시고 그랬더니 사모님이 예, 절 따라오시죠. 그러더니 영광목장으로 데리고 갑니다. 그러더니 뭐라 그러냐면 이 여기에 손님 왔어. 그럼 우리 처갓집은 난리가 났지요. 보니까 어떤 님이 쭉 들어오거든요. 근데 어떻게 오셨? 나 이 집 장가들러 온 사람이요. 아, 배고파 죽겠으니까 밥 좀 안 그려 주시오. 그 들어가서 밥을 먹으니까 우리 장모님하고 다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그 밤에 늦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자겠습니다. 그래갖고 처남하고 잤어요. 그 불청객으로 간 거죠. 그 이제 다음날 서울서 연락을 받고 왔습니다. 뭐 눈이 쌓여갖고 못 받아 편지 연락이 안 됐대. 예, 그렇다고 지금까지 믿고 삽니다. 그 이제 그렇게 불청객으로 인사를 했지만 정식으로 이제 초청을 받아서 가는데요. 와, 진짜 상다리 휘어지게 탁 상을 차려줬습니다. 예. 근데 그걸 보는 순간 침이 꿀꺽 넘어가. 그래도 어떻게 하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하고 눈을 딱 떴는데 닭이 없어. 그래도 내가 장모님, 아니 사위 사랑은 장모라는데 어떻게 씨암닭이 없습니까? 그랬더니 이 걱정하지 마, 준비해놨으니까. 야, 이만한 그 씨암닭 진짜 어 그때 쳐다보고. 예. 윤석 씨도 이 다음에 장가가고 총명이도 장가가면 절대 닭 안 잡아주면 인상 한번 나처럼 푹 써. 그래서 그날 닭 한 마리를 다 먹었다는 게 생각이 나요. 우리 장모님이요, 유머도 많아요. 근데 말씀을 생각하면서 눈물이 찡 납니다. 몇 분 안 되지만 배추님 몇 장 드리면 그래요. 아니 뭘 이런 걸 준디야 하면서 벌써 손을 주는 거야. <laughs> 우리 장모님이. 근데 그분이 아 생각이 나요. 그때 그렇게 참 사위라고 참 초대해서 그렇게 정성껏 해줬던 그 어머니, 아 보고 싶어.
예. 여러분도 한번 가장 멋있고 기억 남는 초대가 한번 생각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어느 아들의 혼인잔치를 이렇게 예비한 왕의 잔치 초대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초대장을 보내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뒤도 돌아보지도 않고 나는 밭에, 다른 복음서에는 소를 샀으니 밭에 일하러 가야 됩니다. 아, 나는 시집가고 장가 가야 되니까. 그래서 왕이 살찐 소를 잡고 음식을 산해진미를 마련하고 초청을 했는데도 안 와요. 그래서 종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나가서 아무나 다 뒤로 구하라. 그래서 종들이 나가서 악한 자든 선한 자든 초청받지 않는 자들을 다 초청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임금이 와서 탁 보니까 저 왕 앞에 나올 때는 다 예복을 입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예복을 입지 않는 자가 있어요. 야, 저놈은 뭐고? 그랬더니 예복 안 입었으니까 끌어내라. 그래서 내쫓았다 그랬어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으나 예, 택함을 받은 자는 지극히 적다. 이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이 비유는 하나님의 나라의 혼인잔치 비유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라 죄인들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멘 좀 한번 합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늙지도 않고 병들지 않고 죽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희낙락하며 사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황금보석 꾸민 집으로 꾸며져 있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에서 먹지 않고 쓰지 않고 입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거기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 귀한 것으로, 더 아름다운, 아멘 할 때까지 해야 되네. 더 많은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보상해 주시는 나라예요. 아멘. 거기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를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따라서 합시다. 십자가 예수라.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그랬어요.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모든 인간들이 죄를 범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를 그곳으로 옮겨주신다고 초대를 한 거예요.
여기 예복을 입지 않는 자는 쫓겨났다고 그랬는데 그걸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드는 겁니다. 참 예복이 하얀 옷이라고 한다면 시커먼 죄 있는 자들이 하얀 예복을 입으면 그 예복 때문에 시커먼고 무서운 죄들이 다 가려지는 거 아니에요. 또 예를 드는 겁니다. 죄를 시커먼 옷이라고 생각합시다. 시커먼 죄진 데다가 저승사자처럼 시커먼 옷을 입고 오면 그 사람은 예복이 아니죠. 이것은 뭐냐면 십자가에서 흘린 예수의 피로 정결케 씻음받은 의의 옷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보혈로 예수의 피로 씻김을 받은 거룩한 예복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아멘. 그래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함을 받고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는 이 예수로만 아버지께로 갈 자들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삭을 통하여 야곱을 통하여 숱한 자들을 이끌었지만 그들은 여기 본문에서 얘기하는 자처럼 무관심하고 자기 할 일하고 그 다음에 그 종들을 죽이고 때렸던 일들을 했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에요. 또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들어오면서도 지금 현 상황에서도 이렇게 초대를 하고 초청을 하지만 거기에 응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오늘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살펴보면서 한번 따라서 먼저 초대받은 것 감사하자. 아멘. 오늘 감사하면서 초대받았음에도 불응하는 자들의 그 여러 가지 면면을 살펴보면서 그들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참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이 초대에 불응한 이유를 보면은요, 무관심해요. 관심이 없어요. 죽고 사는 문제예요. 죽어 천당과 지옥이 있는 내세의 문제에 관계가 없어요. 영원한 부왕, 유황불이 풀풀 끓는 곳에서 이를 갈면서 슬피 울면서 고통받고 사는 무서운 지옥이 있다고 그래도 관심이 없어요. 또 반대로 영원한 복된 나라, 기쁨의 나라, 행복의 나라, 저 천당이 있다고 해도 관심이 없어요. 그 이유가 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들이 내게 오지 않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는 것보다 따라잡다 세상의 영광을 더 사랑합니다.
세상의 영광을 더 사랑하는, 세상의 것들을 더 좋아하고 더 사랑하는 연고라. 그래서 천당이 있고 지옥이 있고 주님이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영원한 영생 복락과 천국잔치를 배설해 주시고 구원해 주겠다고 그래도 관심 없어요. 사람이요, 참 희한합니다. 관심을 가질 때 눈이 가요. 관심이 가, 가질 때에 마음도 움직여요. 눈이 가고 마음이 움직일 뿐만 아니라 관심이 있을 때에 뭐가 갑니까? 발도 행동도 옮겨져요. 아멘. 나는 그 집사람을 만날 때 제가 그래도 여기는 괜찮아요. 근데 다리가 좀 부실해서 그렇지요. 그 여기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제 입이에요. 남자가 좀 크고 두툼해 이게 남자다울 텐데 아마 이 도조이같이 생겨갖고 늘 이렇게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내가 결혼 대상자는 이 크고 두툼한 여자를 고르라. 왜? 이세를 위해서. 나같이 후회함을 안겨주잖아요. 우리 아들, 딸 진짜 입 커요, 두툼하고. 난 응답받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관심이 여자를 볼 때 이 크고 두툼한 여자를 골랐어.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만났어. 그래서 일차적으로 육체의 조건은 땡, 똥, 땡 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관심은 뭐냐면요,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보니까 우리 교회에 올갱이 풍금이 있었어요. 근데 반주자가 없어. 그래서 하나님 반주할 수 있는 집 아내를 주시옵소서 하는데, 어, 어느 날 우리 교회 한번 왔는데요, 어, 풍금을 다 주는데 피아 반주를 하는데 띵동땡 됐다. 나 이 두 가지만 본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됐다 하고 관심을 가지고 보니까요, 이 근것만이 아니라 아, 내가 봤던 모든 게 영육간에 내면 외면 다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나는 아브라함처럼 내 신앙은 좀 부족하지만, 아브라함은 두 번이나 마누라를 팔아먹었지만 나는 아르헨티나에서 이 년 살면서 안 팔아먹고 그대로 뒤르고 온 사람. 아브라함 지금까지도 뒤르고 살아요. 관심을 가지니까 좋은 게 보이더라고요. 난 여러분들이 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위하여 참 이렇게 천국잔치를 배설하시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기뻐하시는 이 하나님 앞에 관심을 좀 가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무관심 속에 살아가는 자들에게 참으로 관심을 갖도록 유도할 수 있는 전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초대에 불응하는 사람들의 이유를 오늘 본문에서 보면 따라서 무지몽매한 거라.
왕의 말은 법이라고 그랬어요. 그 왕이 맘먹고 산해진미를 만들어 놓고 초대한다면, 아, 왕의 초대를 받으면요, 이거 영광스러운 거 아니에요? 나는 몇 대째 은혜 받으면서 대통령들을 위해서 숱하게 기도했습니다. 야당 여당 할 거 없이. 근데 한 번도 청와대로 초청을 아니야, 이 인간들이. 아, 진짜를 몰라봐요. 지들 건강 위해서 정치 잘하게 하고 외국 나가면 잘 갔다 오라고 그, 그렇게 기도했어요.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간에. 그런데 아마 청와대에서 여러분들을 초청했다고 한다면 인천 떠나갈 거요. 우와, 우리 아버지가 청와대 초청받았. 예, 그런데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이 초대했고 그 초대에 그 가치를 안다고 한다면 만사를 제껴놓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래저래 소를 샀으니까 밭에 나가 일해야 됩니다. 아, 난 시집가고 장가 가야 돼. 바빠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거 보면 그 왕의 마음과 생각과 의지, 그 왕이 초대한 그 엄청난 가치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한 무지의 소치라 그 말. 오늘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며 초대해 보면요, 너무 무지해도 너무 무지. 세상의 얄팍한 지식으로 지식인이라고 하이클래스라고 말하지만은 이 영적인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의 초대를 no라고 거절하는 정말 불경스러운, 또 하나님에 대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에 대한 무지의 소치를 보면은요, 참 불쌍하기도 하고 어리석기도 해요. 세 번째로 보면요, 따라합시다. 불응한 이유는 고집이라. 고집이에요. 고래 심줄 같아요. 예? 얼마나 고집이 완고한지요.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은요, 내 고집 때문에 망한다 그래요. 와, 그러나 우리는 그 고집을 꺾고 주님 앞에 온 줄 믿습니다. 나도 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집하면, 예, 최씨만은 못하지만 차씨여 내가. 나도 고집이 되게 셉니다. 예? 간장으로도 못 졸였는데 이게 소금으로 졸여야지. 죽이려면 죽여라. 근성이 그래요. 그런 고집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로 말미암아 끊어졌고 잘라지니까 오늘 그 고집 부리는 사람들을 보면 아유 하다가도 그래. 나 같은 놈도 고집 꺾고 왔는데 너도 언젠가 꺾어지겠지 하고 기다려집니다. 고집이에요. 그 고집 때문에 망하는 거죠. 그 다음에 초대에 불응한 이유는 뭐냐면 핑계예요. 핑계. 이 핑계가 김모 씨가, 김건모 씨가 부른 핑계, 그 핑계가 어디서부터냐면 성경에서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예? 핑계. 예? 하나님, 내가 언제 여자 만들어 달라고 그랬시오? 하나님이 만들어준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 따먹으시하고 하와에게 핑계대는, 하나님 앞에 핑계대는 아담이 핑계의 원조더라니까. 야, 요리조리 미꾸라지처럼 핑계대는 거 보면 맞아. 아, 지금은 때가 아니고 소를 샀으니까 밭에 일하다가 아, 돈 좀 벌어보고요. 예, 오늘 사망의 도지 다 잡아오는 걸 모르잖아요. 이 핑계 저 핑계 되면, 그렇죠. 우리가 전도하다 보면 그냥 핑계가 진짜 오만 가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핑계들을 이리저리 하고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는 모습을 봐요. 그런데 주님 앞에 잘라지는 형벌받는다는 것들을 기억한다면 참 우리가 미워하고 얄미워할 일만은 아니잖아요. 예? 다시 한번 용기를 내고 그들의 불응의 결과가 뭔지를 전하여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들이 그 왕의 불응에 이렇게 이제 불응한 이유가 뭐냐면 몰라서지요. 잔치를 베풀었는지 초대장이 발부됐는지 그걸 듣지도 못한 사람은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런 이유들을 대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교통법규 타고 운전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교통순경이 딱 잡았을 때, 아, 나 몰랐는데요. 이, 이거 됩니까? 안 됩니까? 딱지 띄어요. 나 몰랐는데. 그럼 우리 조상들은 예수 못 믿어, 아주 몰라서 못 믿었는데 그럼 지옥 가면 너무 불공평하잖아요. 그래요. 그렇게 불공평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때 태어났으면 지옥 가는 건데 그래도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복음을 듣고 오늘 이 초대에 응해서 이 자리에 나왔다라는 걸로 감사할 일이지. 아멘. 들었다는 자체가 얼마나 감사. 듣지 못하여 지금도 죽음에 무서워 벌벌 떠는 자들이 있고 또 지옥에 마냥 알지는 못하지만 막연하게 무서운 형벌이 진노의 불못이 있다는 거하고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살 길이 예수라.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바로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고 그랬다라는 이 말씀, 이 복음들을 전하여 주는, 그래서 불응하는, 알지 못해서 불응했던 그들을 주님의 초대로 인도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다른 복음서에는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종들을 향하여 임금이 대노합니다. 초청을 해도 안 해요.
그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사죄의 은총을 선포하고 돌아오라고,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너희들을 용서했다라고, 내 아들을 죽이기까지 너를 사랑했고 너에게 영생 복락을 주겠다고 하는데도 귀를 닫고 눈을 가리고 핑계를 대고 고집을 부리고 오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나가서 따라서 나가서 따라 크게 한번 합시다. 나가서 강권하다. 가 크게 합시다. 강권하다. 내 집을 채워라. 그 말은, 강권하다는 말은 팔을 비틀어 꺾어갖고 강제라도 끌고 오라 이게. 아멘. 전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랑으로 부드럽게 대접하고 먹이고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잘 통해요. 근데 이 믿다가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간 인간들은요, 그것 갖고 절대 안 와요. 그들에게는요, 꺾어갖고 너 그따위로 하다간 죽는다라는 강한 메시지를 던지지 않으면 알거든. 척하면 뚝 넘어 방앗간 있는 거 다 들어서 아는데 세상이 너무 좋아서, 세상을 사랑해서 그래서 안 오는 거거든. 그들에게는 자비와 긍휼 베풀어 줄 거 없어요. 따라서 합시다. 강하게. 예, 그래야 아, 이놈들이 늘 사랑과 대접받고 인격적으로만 받아갖고 거기에 길들여져 갖고 안 와. 다 이게 몇 대째 예수 믿다 타락한 것들. 이들에게는 공갈이 아니죠. 너 그따위로 하다가 죽는다라는 엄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대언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말을 통해서 하나님이 꿈속에서든지 지나가다 자빠져갖고 아유 이러다 죽는 거 아니요 하다가 돌아올 줄 믿습니다. 난 그래서 이 방법을 잘 택해. 나보고 아 저 우리는 부드럽게 꼬셔갖고 갖다 놓는데 목사가 한번 질러갖고 이거 판 깨지는 거 아니 이렇게 하지 마. 이건 내 스타일이니까. 나는 방법론을 더 잘 알아요. 미국에 에, 그, 그 재판 사례들을 보면 아주 멋있고 유명한 재판 기록이 하나 있어서 소개를 합니다. 어느 유능한 보안관이 정말 존경과 칭찬을 받고 정말 법을 잘 지켰고 안녕과 질서와 평안을 이렇게 유익을 도모하는 일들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실수로 잘못해서 사람을 죽였어요. 그래서 배지가 떼어지고 감옥에 갇히게 되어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 보안관의 의로움과 정직함과 선행을 기억하고 대통령에게 탄핵 청원서를 냈어요. 대통령이 면밀히 조사해보니까 이건 과실이거든요. 사형 선고를 내릴 만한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그에게 사면장을 썼어요. 그래서 사람을 시켜서 그 보안관에게 사면장, 당신이 사람을 죽인 건 사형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당신에게는 탄원서가 올라갔고 또 대통령이 당신에게 사면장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인을 하십시오. 사인을 하면 오늘 여기서 당신은 나갑니다. 그랬더니 이 보안관이 너무 양심의 가책이 된 거예요. 사람을 죽였다는 것. 그래서 그 보안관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 예, 많은 사람들이 저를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사랑해줘서 감사합니다. 또 저 같은 놈을 대통령 각하가 이렇게 사면 내용, 예, 사면장을 내려준 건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도저히, 도저히 내 양심의 가책 속에서 나는 사람을 죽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면을 받기를 거절합니다. 뭐 사인을 안 했대요. 그랬더니 그 사면장을 갖고 온 사람이 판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당신은 분명히 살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왜? 대통령이 사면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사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고로 당신은 사형입니다. 하고 갔다. 오늘 결론이 그 얘기 아니에요. 모든 인생들에게 십자가로 말미암아 주님이 사면령을 내리고 주님을 신랑이라 우리를 신부라 하면서 영생복락 누리는 나라에서 같이 더불어 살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요, 이것이 복음이요, 이것이 기쁜 소식이요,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요, 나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받아서 증거하라고 하는 이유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그런데 고집 때문에, 무관심 때문에, 또 세상을 더 좋아하고 사랑하고 또 일부러 귀를 막고 듣지 않기 때문에 이리저리 핑계대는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날에 주님이 야! 저 옷을 입지 않는 자는 내어 쫓아라. 슬피 울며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는 고통 속에 처하라. 불못에 처하라. 이것이 성경의 기록이에요. 왠 줄 아십니까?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사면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no라고 고집부리고 관심 갖지 아니하고 핑계대고 세상이 이 영생복락 얻는 것보다 더 좋다라고 생각하고 듣지 아니한 결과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초대에 응해서 영접됐고 이러한 복된 자리에 앉게 된 것 감사하며 예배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이 우리에 들지 않는 잃어버린 내 영혼들을 찾아달라고, 종들아 나가서 강권하여 그들을 끌어다 여기에다 채우라고 하시는 간절한 임금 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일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